안녕하십니까, 김성구입니다. 오늘은 무엇이 불교인가 그리고 무엇이 불교가 아닌가라는 시리즈 강의 제6부 가운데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제6부는 대한불교진흥원의 재정적 지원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지원에 감사드리면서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강의는 제목이 테세우스의 배인데 바로 무아윤회가 뭔지를 상징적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후세계와 윤회는 정통과학계에서 외면받고 있지만 거기에 꼭 타당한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니고 두뇌 상태가 마음이라는 과학적 믿음 때문입니다. 임사체험 중에서 유체이탈이나 전생을 기억하는 사람들의 사례를 정통과학계에서는 합리적으로 설명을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임사체험과 전생을 기억하는 사례가 더 많이 수집되면 정통과학계에서도 두뇌 상태가 마음이라는 과학적 믿음에서 벗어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삶과 죽음 및 의식 문제를 다루게 되고 정통과학계에서도 윤회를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제4부와 5부에서 충분히 설명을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윤회 전생의 문제에서 쟁점이 되는 것은 무아윤회인데 제1강에 살펴본 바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무아윤회는 논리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존재 중심의 세계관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건 중심으로 세상을 보면 무아윤회는 전혀 다르게 보이게 될 겁니다. 사건 중심의 세계관에서는 제3강에 살펴보기로 하고 이번 제2강에서는 존재 중심의 세계관을 볼 때 무아윤회에서 문제가 되는 동일성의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바로 테세우스의 배를 예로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두뇌 상태가 마음이라는 것이 과학적 믿음이라면 테세우스의 배는 동일성에 대한 철학적 접근입니다. 테세우스는 스파르타가 특히 크게 띄운 헤라클레스와 마찬가지로 아테네에 의해 크게 띄워진 영웅으로 아테네 시조로 추앙받습니다. 테세우스가 아버지를 찾으러 아테네에 왔을 때 아테네는 약소국이었습니다. 아테네는 매년 크레타 섬으로 남녀 9명씩을 제물로 바쳤는데 이 남녀 9명은 크레타 섬에 있는 미노타우스라는 괴물에게 산제물로 바쳐졌습니다. 이에 테세우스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직접 자진해서 그 희생제물로 가는 사람들에게 사이에 끼어서 크레타 섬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여기 그림 보이죠? 그 그림에서 저 위에 그리스 반도가 보인다면 크레타 섬 밑에 보이죠? 끝까지 이제 배를 타고 가는데 괴물과 테세우스가 싸우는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테세우스가 괴물과 싸워서 문제를 깨끗이 해결하고 이제 인질 문제를 해결하고 아테네로 오자 아테네인들은 데메트리우스 팔레우스 시대까지 이 배를 유지했다 합니다. 적어도 테세우스는 기원전 1000년 그 이전의 사람일 텐데 기원전 300년, 200년 이때까지 배를 유지했으니까 한 700, 800년 동안 계속 배를 유지한 거죠. 보선을 유지한 거죠. 그러니까 부식된 널판지를 뜯어내고 튼튼한 새 목재를 덧대서 덧붙이기를 거듭하니까 이 배는 철학자들 사이에서 어떤 문제가 일어났냐면 자라나는 것들에 대한 논리학적 질문이라는 것에 대한 살한 예가 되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배가 그대로 남아있다고 여기고 어떤 이들은 배가 다른 것이 됐다고 주장합니다. 테세우스의 배는 사물의 변화와 그 정체성의 지속에 대한 형이상학의 난제 가운데 하나라서 본질주의나 흄의 다발이론과 관계가 있으며 더미의 역설이나 대머리 역설과도 깊은 연관을 맺고 있습니다. 영국의 철학자 토마스 홉스는 테세우스의 배 문제를 또 다시 한번 꼬았습니다. 테세우스의 배에서 판자를 하나씩 갈아 끼우는 방식으로 만들어진 배를 A라고 하죠. 그런데 테세우스의 배에서 갈아 끼운 낡은 판자들을 버리지 않고 그대로 모아뒀다가 다시 테세우스의 배와 똑같이 생긴 배를 하나 다시 만들었어요. 그 배를 B라고 하자는 거죠. 그럼 배가 두 척이 생긴 셈이네요. 그럼 둘 중에 뭐가 테세우스의 배인가? 이런 문제가 생겼는데 이 문제는 여러분이 생각하기로 하고 저는 하나씩 갈아 끼운 그 배만 지금 생각하겠습니다. 동일성을 어떻게 정의하냐에 따라서 답이 달라질 겁니다. 그러니까 동일성이 도대체 뭔가? 이걸 생각해 보죠. 여러분이 동일이란 말을 많이 했을 텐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게 뭔지 이렇게 쉽지 않을 겁니다. 적어도 기하학에서는 동일성의 문제를 정의를 합니다. 뭐냐면 여기 어떤 도형이 있는데 삼각형이 있는데 이 도형을 평행으로 여기 있던 삼각형을 이쪽으로 옮겨시켰어요. 또는 회전시켰어요. 그러면 원래의 도형과 이동시킨 도형은 모양이 똑같죠. 그러면 이걸 돌려가지고 원래 도형에다 딱 맞출 수만 있다면 동일하다고 기하학에서는 정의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경우 동일성은 도대체 뭘 동일성이라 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죠. 쉽지 않을 겁니다.
물질은 분명히 순환합니다. 우리 몸을 구성하는 물질은 어떤 생명체를 구성하던 물질이고죠. 옛날 죽었던 걸 우리가 먹으니까요. 식물이든 동물들이 먹잖아요. 다른 생명체를. 그러니까 우리 몸을 구성하는 물질은 다른 생명체를 구성하던 물질입니다. 우리가 죽으면 우리 몸을 구성하던 물질은 다른 생명체로 구성하게 됩니다. 물질 전체 양은 줄지도 않고 늘지도 않는데 그럼 변한 것은 뭡니까? 한번 문제를 바꿔보죠. 이제는 테세우스의 배는 보물을 찾으러 항해를 떠납니다. 끝없는 항해 중에 배의 널판지는 새로운 걸로 교체되고 선원들 중에는 죽는 사람도 있어 새로운 항구에 들릴 때마다 새로운 선으로 교체가 됩니다. 이렇게 수백 년을 항해하다 보니 처음 출발 당시의 널판지와 선원들은 간데없고 모두 새로운 널판지와 선들로 교체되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 변하지 않은 것이 있는데 항해일지는 계속 쓰고 있습니다. 이어서 선원이 바뀌더라도 계속 이었었고 그 다음에 보물을 찾겠다는 배의 목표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자, 수백 년이 지난 후에도 이 배는 여전히 테세우스의 배인가? 요걸 생각을 해보고 요 문제를 생각하기 전에 먼저 더미 역설과 다발 이론을 한번 또 생각해 보기로 하죠. 먼저 더미 역설. 자, 쌀 한 가마니를 우리 앞에 쏟아놓죠. 그럼 쌀 한 더미가 이렇게 쌓이게 되죠. 이 중에 쌀 한 톨을 뺍시다. 우리 운벨트에서는 더미에서 쌀을 하나를 빼도 여전히 쌀더미라고 합니다. 그게 우리 운벨트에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니까요. 그러면 쌀 하나를 또 빼요. 두 개 뺐거든요. 그럼 쌀더미가 쌀더미 아닌가 하면 역시 쌀더미래요. 이런 식으로 계속 하나씩 뽑아내다 보면 하나만 남을 겁니다. 앞선 논리에 따른다면 쌀을 하나도 훌륭한 쌀더미니까 쌀 한 가마에서 엄청난 수의 쌀더미가 생기는데 왜 그러냐? 쌀 하나를 빼도 여전히 쌀더미라는 생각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뭐가 잘못됐을까? 더미란 개념이 잘못된 개념일까? 그걸 한번 생각해 보자는 얘기예요. 그럼 대머리는요? 더미도 대머리도 문제가 없는 개념 같지만 다음과 같이 생각해보면 문제가 됩니다. 머리카락이 예를 들면 100개나 뭐 1000개라고 합시다. 우리 머리가 한 10만 개쯤 되니까 머리카락이 10,000개밖에 없다면 대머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머리카락이 10,000개인 사람은 대머리라고 정했어요. 그럼 머리카락이 10,000개인 사람이 대머리라면 머리카락이 11개인 사람도 대머리죠. 한 개 더 심었다 해서 대머리 아닌 거잖아. 그럼 머리카락 한 가지 차이로 대머리 여부에 갈린다고 보기 희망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하면 또 하나 더 심었어요. 그래서 대머리죠. 하나 더 심었어요. 그래서 10만 개까지 심었어도 이런 논리로 가자면 대머리니까 모든 사람이 대머리네요. 또 반대도 가능하죠. 10만 개 하나 뽑으면 대머리 아니다 그러죠. 하나 더 뽑아도 대머리 아니고 하나 더 뽑아도 대머리 아니고 그럼 모든 사람이 대머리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가 하나씩 조금씩 변하는 거를 이런 식으로 어떤 운별때 사용하던 개념을 적용하다 보면 뭔가 역설이 생기게 되죠. 더미나 대머리와 같은 자와 같은 개념들은 왜 그런 일이 생기냐? 가명일 뿐입니다. 일시적으로 어떤 존재를 그냥 있는 거라고 보려다 보니까 만들어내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잠정적으로 의미를 가지고 실지하지 않는 개념이거든요. 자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온이, 다시 말해서 색, 수상, 행, 식이 뭉쳐서 제가 그 전에 말씀드린 바로 카를 로벨리가 말한 것처럼 이것들은 정보가 드나드는 어떤 복잡한 프로세스입니다. 그 중에서 뭐 하나 빠졌다 해서 크게 변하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잠정적으로 이것이 그것이다 하고 우리가 인정을 했을 때만 의미 있는 개념이지, 이런 식으로 따지다 보면 역설이 생기게 돼요. 그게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공가중중에서 가명, 가요라는 그 뜻이 되겠습니다. 휴무의 다발이론도 마찬가지거든요. 나라의 정체는 무엇인가? 아트만과 같은 불변의 자아는 없어요. 우리가 나라고 부르는 것은 여러 가지 상이한 지각들, 그러니까 지각이란 말 내가 사물을 인식하니까 그 생각의 다발이라 했으니까 여기서 용어는 다르지만은 흄이 말하는 나라는 것은 나의 정신적 요소를 말하는 건데 불교에서 말하는 오취온과 비슷하죠. 나라고 일컬어지는 자아가 감각기관과 지각, 사고의 다발이 겹겹이 쌓여 형성된 것이라고 본 것인데 사고와 느낌, 지각의 다발은 늘 변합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설한 오취온과 유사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 말한 자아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더미와 대머리와 같이 잠정적으로만 효과가 있는 그런 개념이라는 뜻이 됩니다. 지각, 느낌, 생각 중 일부가 빠지면 그때의 나는 앞서의 나와 어떻게 다르고 어떻게 관계가 있는가. 이제 우리 몸을 두고 구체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이거 꼭 뭐가 같으면 쌀더미에서 쌀 하나 뺀 것과 비슷하고 대머리에서, 아니, 대머리가 아니라 머리털에서 머리 한 것 뺀 것과 마찬가지인데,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세포들 중 90%는 미생물일 것입니다. 우리 몸의 조직을 구성하는 세포들의 수는 우리 몸 세포의 10%밖에 되지 않습니다. 장내 미생물은 계속 바뀌어요. 그리고 우리 몸의 조직만 생각하더라도 몸의 조직을 구성하는 세포들이 지금도 계속해서 죽어가고 있으며 새로운 세포로 대체됩니다. 테세우스의 배죠. 그렇지만 우리는 아무런 문제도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6개월을 주기로 우리 몸의 세포는 대부분 새 것으로 바뀐다고 알려졌습니다. 적어도 7년이면 다 바뀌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렇다면 7년 전의 나와 지금의 나 또는 7년 후의 나는 같은 사람인가 다른 사람인가, 이걸 생각해 봅시다. 또 우리 몸이라 하는 것은 몸의 조직을 구성하는 세포들만을 가리키는 것인지 아니면 미생물 세포까지 포함하는 것인지, 그리고 여기서 동일성은 무슨 의미를 갖는 것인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죠. 동일성을 찾기가 어려울 겁니다.
또 몸과 함께 우리 정신을 고려해보죠. 자아를 5차원이라고 본다면 다시 말해서 휴모의 다발이 일어나고 비슷한데 5는 항상 변해요. 생각도 바뀌고 느낌도 바뀌고. 이때 생명체가 전생을 기억한다면 계속 바뀌긴 하지만은 두 생명체의 관계는 뭔가. 적어도 윤회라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고 전생이 문제가 된다면 어렸을 적만 기억을 하죠. 그건 기억할 거 아니에요. 그럼 어렸을 적에 나와 오늘의 나와는 같은 것인지 다른 것인지 그걸 생각해 보자 뜻입니다. 존 로크라는 철학자는 기억의 의미를 굉장히 중요시했는데 의식의 연속성을 통해 자아를 정의했던 최초의 철학자로서 내가 1000년 전의 일을 기억하고 있으면 1000년인 그가 나다. 그러니까 내가 50년 전에 내 일을 기억하면 50년 전의 나와 지금의 나는 같은 사람이다. 여러분도 이런 뜻에서 어렸을 때 나와 오늘의 나는 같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은 존 로크와 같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걸 연장을 하면 이렇게 되죠. 지금은 영국의 거지인 사람이 1000년 전에 영국을 정벌한 덴마크의 위대한 왕 카누트의 일을 상세히 기억하고 있다면 이 거지는 1000년 전에 카누트가 지금 영국에 태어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존 로크한테 물어보죠. 어떤 사람이 자신이 1000년 전 히말라야 산기슭을 달리던 사슴의 일을 상세하게 기억하고 있다면 그 사슴이 지금 이 사람으로 태어난 것인가? 그러니까 존 로크는 지금 살아있지 않아서 뭐라고 말 못하겠는데 부처님의 전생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부처님의 전생을 얘기하는 자타카라고 그러죠. 의하면 부처님은 과거 아주 옛날에는 사슴이기도 했고 까마귀기도 했다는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서양 철학에서는 동일성의 원리를 내세우고 둘 사이의 관련성을 부정합니다. 그러니까 동일성이라는 게 뭔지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먼저 죽음학에 대한 권위자로 알려져 있는 캐나다 앨버트 캘거리 대학의 페렐림 교수는 사후세계의 철학적 분석이라는 책에서 부활이나 윤회와 같은 개념을 논리적으로 분석합니다. 그래서 다 분석하면서 전생을 기억하더라도 기억이 자아의 동일성을 보장했기 때문에 전생을 기억한다고 한다고 해서 그것이 윤회를 뜻한다고 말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럼 동일성의 원리는 뭔가 설명을 드릴게요. X는 사건입니다. T1이라는 것은 T1이라는 시간을 말하는 거고 P1은 P1이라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건 무슨 뜻이냐면 T1이라는 시간에 P1이라는 사람이 있어서 어떤 사건 X를 경험했다는 뜻입니다. 근데 시간이 흘러 흘러서 시간은 T2가 됐고 사람도 P2가 됐어요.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여러분들이 지금 나이가 몇 살쯤 될지 모르겠지만 한 40이라 친다면은 30년 전에 여러분이 10살 때 1이 T1이고 그때 10살 때 여러분이 P1이라 치면 오늘날 여러분이 P2이고 지금 현재가 T2인 겁니다. 자, 근데 P2가 오늘날 여러분이 30년 전의 사건 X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P1과 P2는 동일인가? 철학자들의 견해로는 서양 철학자들 많은데 P1과 P2가 동일일 때 T2 시점에서 T1의 이러한 사건을 경험하는 것이 의미를 갖는다는 것이기 때문에 T1의 이러한 사건을 기억한다는 것으로서 P1과 P2는 동일이라고 말할 수 없다. 그러니까 서양 철학자들의 견해로는 먼저 동일하다는 것이 밝혀진 다음에 그 다음에 T1의 이러한 사건을 기억하는 것이 의미를 갖는다 했으니까 여러분이 30년 전에 일어난 일을 기억한다 그래서 30년 전에 여러분과 오늘날 여러분이 동일이라는 증거를 댈 수가 없다면 여러분이 30년 전에 일을 여러분 어렸을 때 기억을 기억한다 해서 여러분의 기억이 의미를 갖는다고 말할 수 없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런 뜻에서 동일성을 정의한다면 세상에 동일한 게 있을까요? 도대체 서양세에서 말하는 동일성의 원리는 무엇을 기준으로 같다고 하는 것일까요? 필통이 있다면 그건 가능해요. 필통에 연필이 누워있을 때 우리 글을 쓰게 손으로 잡으면 이 연필은 서게 되죠, 이렇게. 근데 이 차원에서 움직이는 개미가 볼 때 두 연필은 다를 겁니다. 왜냐하면 이 차원에서 움직이는 여기만 아니까 서 있는 연필과 서 있는 연필은 밑바닥만 볼 거고 누워있는 연필은 옆모습 보니까. 근데 3차원 존재 우리는 연필심 아래로 한 것과 연필심 위로 한 것을 같다고 하려요. 같다고 한다면 그 근거가 뭔가? 대칭 이동으로 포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데, 그러면 자아의 동일성은 연필은 그렇다 치고 뭐로 확인할 건가? 확인할 길이 없을 겁니다. 살펴보면 세상 모든 것은 테세우스의 배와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불교는 거지가 천년 전에 카누트를 기억한다면 우리는 카누트가 거지로 윤회했다고 말을 하는데, 불교적 관점에서 보면 처음부터 불변의 자아란 없으므로 동일성의 원리를 말하는 서양 철학은 불필요한 논의를 하고 있다고 봅니다. 불교에서는 대신에 같다는 말 대신에 인과적으로 연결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30년 전에 10살 때 일을 기억한다면은 그 10살 때 아이는 사라졌지만은 그 아이가 원인이 돼가지고 11살짜리 아이가 생겼고 11살짜리 아이가 원인이 돼서 12살짜리가 생겼다 해서 인과적 연결돼가지고 오늘날 여러분이 됐다 하니까 동일하다 그러지 않고 30년 전에 여러분과 오늘날의 여러분 사이에는 인과적 연결된 연속성이 있다고 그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지금 드린 말씀을 바꿔 말씀드리면 동일성은 없지만 연속성은 있다. 이것이 불교의 관점으로서 그게 바로 무아윤회입니다. 그래서 다음 제3강에서는 존재와 사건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왜 이런 걸 살펴보냐면 무아윤회를 비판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경험하는 존재가 없는데, 주체가 없는데 누가 윤회를 한단 말인가? 그건 존재 중심의 세계관에서는 맞는 말이에요. 그렇지만 이 세상을 사건 중심으로 보게 되면 그런 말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음 3강에서는 존재와 사건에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